유흥업 종사, 유흥업이라 그러면 뭐 살롱이나 뭐 바나 뭐 그런 데 손님 옆에 가서 시중 술 따르고 술 뭐 그러는 게 유흥업 종사자라고 그러죠. 그게 뭐가 흉이냐. 유흥업 종사하시는 분들 특히 좀 들어보세요. 유흥업 종사자 뭐가 흉이냐. 야권의 유력 대선 후보를 깎아내리는 작업이 아주 치열하게 진행 중입니다. 그, 그 중에 하나가 줄리입니다. 줄리, 줄리 작전. 세상 어느 나라가 대통령을 뽑는데 할 짓이 없어서 그 부인을 끌어들여서 흠집을 냅니까? 트럼프가 대선에 나섰을 때도 미국 언론은 트럼프가 이혼한 전 부인, 또 현재의 부인 미세스 멜라니아죠. 를 끌어들이지 않았습니다. 멜라니아가 누굽니까? 어, 체코인가? 동, 전 동구라파 출신으로 이제 미국으로 이민 온, 그래서 영어도 좀, 어, 그 American English를 못하는 그 퍼스트 레이디죠. 그런, 어, 부인도 그렇게 흠을 안 냈습니다. 미국 언론이. 우리 한국만 유독, 어, 지금 난리를 법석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후보 본인은 더 이상 흠잡을 게 없다. 그렇게도 들립니다. 저에게는 윤석열 후보는 흠잡을 게 없으니까 부인이라도 깎아내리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없는 날 막 만들어내서, 어, 부인이라도 올가 넣자는 거죠. 그래서 줄리를 내는 걸 만들어서 그걸 등장시키느라고 각본을 짜고 대본을 쓰느라고 엄청 머리를 썼을 것 같습니다. 사회주의 좌파들은 믿거나 말거나 국민이 믿거나 말거나 계속 떠들어대면은 대중은 그것을 어느 정도까지는 사실로 받아들인다는 그 믿음이 강합니다. 사회주의 좌파는. 요건 입, 입촉세 유시민도 공개적으로 이 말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공산사회주의의 선전선동술입니다. 선전선동술. 없는 말도 계속 방송으로 하고 떠들면은 대중이 넘어오게 돼 있다. 오죽하면은 공산당의 선전선동부라는 게 있겠습니까? 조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우리가 생각을 가다듬고 되돌아봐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줄리가 꼭, 어, 윤석열 씨 부인이냐 아니냐, 그거는 뭐 차치하고 바로 유흥업소에 종사하는 특히 여성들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이 기회에 한번 되돌아보자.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직장은 바로 그 사람들이 지가 유흥업에 종사하는 그 여성들이 먹고 사는 생업이 걸린 곳입니다. 영어로 표현을 하자면 굳이 엔터테이너죠. 엔터테이너 또는 테이블 서비스, 뭐 우먼, 테이블 서비스 또는 엔터테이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어쨌, 어쨌다는 겁니까? 우리는 흔히 웃음을 판다 그러는데 그러면 음, 말대꾸 해주고 시간 보내주는 손님한테 짜증내고 화를 냅니까? 그게 웃음 파는 겁니까? 짜증내고 화를 내고 손님한테 그래가지고 그 주머니에 돈이 쥐어집니까? 이 그런 형편을 가엽게 여기고 애처롭게 여기고 인간 인격적으로 대해줄 자신이 없으면은 유흥업 종사자라고 그래서 우습게 여기는 그런 발언조차 하면은 안 됩니다. 문빠와 대깨문들, 당신들은 가족, 친척, 주변, 하다못해 국회의원들, 당신들 지역구에는 유흥업소 종사자가 없습니까? 눈을 감고 침묵하고 있는 정치인들 치사하고 야비합니다. 음, 추미애는 뭐라고 그랬어요? 지도자가 되려면, 국가의 지도자가 되려면 가족이 어때야 한다고 그랬죠. 당신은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그 종로구 관철동에 문빠가 담장에 뭐 그림을 그렸다고 그래서 어, 자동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가봤습니다. 좌파는 사실과 관계없이 계속 떠들고 주장하면 어느 정도는 대중이 믿어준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습니다. 제가 가보니까 좌파들 뭐 이렇게 와서 사진도 찍고 그러고 있, 있었습니다. 몇, 한 열댓 명이. 좌파들은 아직도 달콤한 김대업 추억에 젖어 있습니다. 뭐 이곳을 또 문빠와 대깨문들은 성지로 삼자고 합니다. 그러면은 세월호도 성지고 노무현이 죽어서 묻혀있는 봉하마을도 성지고 이제는 벽에다 춘화 그려놓고 그것도 성지라고 하는 겁니까? 음. 좌파들은 지금 이 순간 손을 가슴에 얹고 마음 아파하고 있을 종, 그 유흥업소 종사자들을, 여성 종사자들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 지금 이 순간 잘못된 방역 때문에 하루벌이를 놓치고 고통받고 있을 종사자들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모욕감에 눈물을 흘리고 있을 종사자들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당신들 가족, 친척, 주변, 하다못해 국회의원들은 지역구에는 유흥업소 종사자가 없습니까? 내남당, 문빠, 대깨문 등 좌파는 선거에 이기는 데만 혈안이 돼서 그래서 대통령을 만들면 모든 걸 덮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더는 속지 않습니다. 국민이 그렇게 바보가 아닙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